어메, 이게 그 유명한 채석강이쟁. 진짜 멋지다잉. 바다랑 바위가 한 몸처럼 붙어불었네.
진짜 수묵화 같네잉. 이게 바로 채석강이제?
그라제 전북 부안에 있는 서해안 지질공원 채석강, 칠천만 년 전에 만들어진 퇴적암 절벽이요. 역암, 사암, 셰일이 겹겹이 쌓였단께.
자연이 천천히 조각해부른 작품 같구먼. 바닷물이 깎고 또 깎아갖고 이런 절벽이 만들어졌단 말이제잉.
암만 그뿐만이 아니라 저 아래 내려가면 해식동굴도 있고 파식대랑 돌개구멍도 있어. 아이들도 좋아요.
우와, 동굴 안은 서늘하고 밖에 바다가 액자처럼 보이네잉.
동굴샷 찍기 딱이제. 여름엔 햇빛 아래 절벽 무늬가 반짝이고 해풍이 솔솔 불어서 걷기 딱 좋아 불어.
노을 질 때 오면 또 예술이제. 절벽도 바다도 다 붉게 물들어불어 파도 소리는 더 잔잔하고.
주차장도 잘 돼 있고 입장료도 없은 게 누구든 와서 편하게 보고 갈 수 있어잉.
칠천만 년의 시간이 빚어낸 자연의 걸작 부안 채석강 꼭 한번 걸어봐 불어잉.